뭐야 뭐야. 아, 육 티어. 자, 막판. 막판 이제 방종하는 판을 가야 되는데 볼티 탓이네. 저는 미조리를 타겠습니다. 아, 결국 오늘도 타이오를 못하는 겁니까? 미조리로 앵벌이 좀 할게요. 지금 선체 연구랑 그리고 구입까지, 장착까지 완료한 상태긴 한데,
전투 개시.
그 외에 이제 전투기나 이제 equip 뭐 이런 거는 아직 못 들었어요. 가격이 꽤 되네요. 예. <gasps> 실화까지. 아우, 이번 판도 어뢰 엄청 날라오겠네요.
야, 우리 팀 아와 왜 이렇게 많아? 다행히 적팀에 몬타나가 한 대 있어서 다행이다. 팀이 진짜 이상하게 잡혔다. 렉싱턴의 쇼카쿠. 항공은 뭐 걱정은 없겠네요. 예, 여기서 또 차이점이 또 드러나죠. 예, 야마토는 한, 한쪽에서 이제 묵직하게 타는 반면에 미순양함은 순양함처럼, 아니 미전함은 순양함처럼 멀리 돌죠. 몬타나 잘가. 와우.
적 군함에 큰 타격을 입혔습니다.
이야, 몬타나가 시타델 터진 후에 이제 대가리 걸리죠. 뚝배기를 그냥 터뜨려버려. 근데 몬타나 솔직히 배 저 정도 되면은 문제 있는데 진짜. 어떻게 저럴 수가 있을까? 얜 뭐하니? 보신가봐. 아유 고맙지만 가만히. 어 뭐야, 쏘네 또. 쏘기는 또 쏘네요. 크, 좋구요. 오 예.
야, 집탄율이 뭐 점으로 나가. 한 점이야, 한 점. 조졌다리, 조졌다리, 락 조졌다리. 빠방. 자, 몬타나 한번 시타델 한번 먹으러 가볼까? 시타델 몬타나 한번 시타델 먹어볼까 하나? 몬타델가 아니라 쿠추. 아, 근데 몬타나 써야겠다. 어뢰 때문에 배를 이렇게 각을 세울 수가 없어. 아, 까비. 역시 몬타나 약해. 약해 빠져가지고 전함이라고 그것도 차고 다니고 그래. 어, 한교에다 한번 맞아봐야 정신을 차리고 저거 저거. 얜 또 뭐야? 어뢰 날리려고 나? 나 한 살보 더 있어 임마. 죽는다 이제. 어허. 아니, 이 녀석은 말로만 듣던 몬타나 아니냐? 오호. 그렇지. 어뢰가 풍년이로구나. 적 미조리. 자, 그리고 어우, 어우야.
아, 적팀이 무서워서 뺀다. 이런 기이한 현상이. 왜 버프 좀 있다고 좀 행세하는 건가? 감히 네가?
적 전함을 격추했습니다.
버프 좀 있다고 깝치는데 나한테 안 돼. 몬타나 <laughs> 그냥 잡아냈어. 아, 개불쌍하다. 그냥 잡아냈어. 자, 이제 어뢰가 날라올 거거든. 어뢰 조심하면서 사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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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뿐. 아, 더럽게 못 잡네, 구축. 오케이.
관통했습니다.
그럼 그렇지. 내가 네 어뢰 날라올 줄 알았다. 냐 냐. 지렸고요. 너를 막타를 내가 기필코 너를 내가 따고야 말겠으니. 야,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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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냥 곱게 도망가라, 가던 길. 어, 전함으로 어뢰 피하기가 쉽지가 않아. 순양으로만 피하는 게 적응돼서 좋았는데 전함으로 어뢰를 너무 안 피하죠. 자, 연막을 남겨놨으니까 적팀 연막을 좀 쓰자.
자, 야마토 쐈거든요. 야마토가 저렇게 정직하게 <gasps>
적 군함에 타격을 입혔습니다.
와, 한 발, 한 살보 쐈는데 투시타 터졌어. 와, 소름이다. 넌 끝났다 이제. 아마 어뢰 오는 거 아니야? 이거 어뢰 잘 봐야 돼.
적 전함을 격추했습니다. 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어, 어뢰다. 어뢰가 여기 날라올 거거든 곧. 볼티. 얘도 여기 있네. 저 어뢰만 아니면 진짜 프리들 좀 넣고 싶은데. 어, 이쪽 때리고 저쪽 때리고. 안 그래? 헉, 아와 측장이다. 뭐 이런 황금 기회가 다 있어. 크으, 오졌구요. 십탄율. 와. 와, 진짜 십탄율. 야, 씨. 뭐 이래. 아, 눈물나게 고맙네, 애들. 아, 오지구요. 잠깐만. 뭐야, 얘가. 아, 이거 뭡니까? 비행기들. 어, 심하다. 그렇지, 어뢰 못 날렸어. 자, 심화부터 잡자. 쟤가 급소무야, 진짜. 쟤부터 없애야 돼. 제일 먼저 잡아야 돼, 이 새끼는. 화병 나겠다, 쟤 잡다가. 자, 어뢰 날렸거든. 속도 줄이면서 풀고. 한 십오 초 남았을 때, 연막. 잠깐만. 얘도 쓸 필요도 없네. 그렇지, 어뢰 피했고. 어뢰 피하니까 열받아가지고 쟤도 쏘는가 보다. 자, 어뢰. 피하자, 피하자, 피하자. 아우. 야. 어, 호들호들하다. 후달달해. 와, 도저히 못 때리겠어, 쟤를. 슬슬 한계가 와.
진짜 한계가 온다. 어뢰 피하는 것도 지금 너무 힘들고 죽을 때가 된 것 같아. 더, 더 이상 괴롭힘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 야, 막타 자발. 나이 <gasps>
적 구축함이 침몰합니다.
이런 개이득. 개 십이득이지 이런. 잠시만, 이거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상황이? 야, 역대급 경기 한번 갑니까? 역대, 역대급? 와, 역대급 경기 한번 나옵니까? 네. 진짜 오집니다 이 게임. 이전. 야, 들어갔다 하면 데미지가,
전투 종료까지 오 분 남았습니다.
야, 진짜 미친. 와, 막타 먹었고요.
적 전함이 침몰합니다.
오집니다 진짜. 십삼 초 있다가 한 번에 그냥 없애버리면서 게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
야, 미쳤습니다. 지금 십오지입니다. 지금 끝났습니다. 야, 야, 집탄율 오지고요 진짜. 끝났습니다. 예. 크라켄까지 십오지입니다.
적 항공모함이 침몰합니다.
<laughs> 능력자. 와,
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
미쳤네. 어? 야, 진짜 미쳤다. 야, 여러분 이거 솔직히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진짜. 아, 구독하기 감사합니다. 진짜 와, 진짜 실합니까 여러분? 오집니다 진짜. 크, 어뢰 매트릭스 한 세 번 나왔죠. <laughs> 혼자 들어가서 어? 몬타나부터 뚝배기 따고. 야, 자, 이런 게임이 어딨어 진짜. 어딨어. 야, 아, 이 한 판에 모든 걸 담았다 진짜. 모든 걸 진짜 쏟아 부었다 진짜. 여기 있다. 막타다. 가자. 야, 들어가는 건데. 마지막까지. 아, 좋아요 한 번씩. 아, 한 번씩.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네. 이십삼만 딜에 돈 봐봐. <laughs> 어, 돈 봐. 다다다다다다. 야, 와, 순경 삼천. 야, 포탄 빼고 뭐 빼고 했는데도, 네. 실합니까 진짜. 야.